네, 칠월 이십삼일 어, 아직 장 마감은 되지 않았고요. 어, 지금 종목을 좀 살펴보다가 어, 관심 종목으로 담아볼 만한 종목이 좀 눈에 보여서 바로 좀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종목은 케이씨티씨고요. 이거는 지난번에 어, 잘 잡아서 여기 요 꼬리에 매도를 하고 나온 종목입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이 흐름이 이렇게, 그렇죠? 이 고점을 연결해 보시면 거래 터진 고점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, 이 삼각 수렴의 끝에서, 수렴의 끝에서 위쪽으로의 방향은 보여주었고, 지금 다시 이 큰 흐름, 큰 흐름 바닥 쪽에 내려와 있습니다. 이 부분만 다시 지우고 다시 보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팔천이백 원 정도, 지금 육십일선 라인이죠. 육십일선, 어, 조금 내려온다고 하면 뭐 이 정도, 현재 기준가에서, 어, 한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이 정도 가격대를, 어, 중요한 가격으로 좀 보고요. 이 가격을 깨트리면, 어, 이게 이제 다시 흐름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흐름이 되기 때문에, 어, 이 가격을 좀 중요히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케이씨티씨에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, 어, 그런 타점이 왔다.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KCTC 다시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뉴파워 프라즈마입니다. 뉴파워 프라즈마는 지금 보시면 바닥을 한 칸 한 칸 올려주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이제 단기간에 거래가 가장 많이 터졌던 가장 가까운, 어, 요 거래일을 기준으로 해서요. 어, 손절 라인을, 어, 이 정도 가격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, 이 흐름만 깨지지 않는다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시작하자면 이런 흐름, 이렇게 보면 여기를 안 깨트리는 게 좋겠죠. 이 라인을 이렇게 보셔도 되고, 제가 보기에는 지금 어쨌든 전체적인 흐름이 이렇게 올라오는 흐름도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부분도 안 깨트리면 좋습니다. 뭐 여러 가지 구간들이 있으니까요. 이런 거는 스스로 이제 한번 참고해 보시고, 뭐 더 짧게 하실 분들은 뭐 바로 이렇게 이 정도 가격대를 중요하게 보시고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것도 좋을 종목으로 좀 보입니다. 지금 급격하게 이렇게 떨어졌던 것을 살짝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다음 저항은 뭐 요 구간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, 어, 그 정도는 짧게, 어, 스윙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뭐 더 위쪽으로도 당연히 다 가능하겠지만, 어, 시간이 조금은 필요하겠죠.
어, 뉴파워프라즈마도 관심 있게 좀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세 번째 종목은 에이치엘비 제약입니다. 에이치엘비제약은, 어, 지금 한번 보자면 이런 흐름, 이렇게 올라왔죠? 이렇게 올라오는 흐름과 지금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는 흐름의 끝에서 방향성을 위쪽으로 확인시켜 준 걸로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바닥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. 지금 보시면 육십 일 이동평균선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두 개의 중요한 이동평균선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도, 음, 뭐 바로 하고자 한다면 이 가격대를, 어, 좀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, 어, 관심 종목으로 좀 지정해서 지켜볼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, 음, 단기적으로는 여기죠. 어, 가까운 곳은 바로 여기 오늘 물량 걸렸던 요 자리, 요 자리, 뭐 요 정도, 요 정도 라인에서 한번 저항이 또 나올 수 있겠네요. 어, 그래도 시간 투자하면 저점을 다시 높이고 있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해본다면 그래도 뭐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에이치엘비제약 관심 있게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